네, 요즘 내란 정권 출신 기관장들 사이에서 새로운 유행이 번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에 대해서 짧게 논평하겠습니다. 이들이 느닷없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피해자인 양 대국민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광복은 연합국의 승리로 얻은 선물이라고 망언을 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그제 국회에서 감히 기자회견을 열었고, 어제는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정부 조직 개편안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말을 얹었습니다. 평가는 조금 뒤로 하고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하는 방안을 두고 이진숙 위원장은 이진숙 축출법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방통위의 기능과 역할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어 왔고, 그래서 언론개혁의 일환으로 방통위를 개편하겠다는 것인데 고작 이진숙 위원장 하나 내쫓지 못해서 정부 조직을 뜯어 고치는 줄 아십니까? 요즘 말로 이런 것을 자아가 비대하다라고 하던데 이진숙 위원장 본인이 뭐라고 저희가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당신 때문에 희생된 사람들과 망가진 언론 환경에 대한 대가는 아직 그 이자조차도 못 치른 것 같은데 헛된 꿈이 아직도 남아있나 봅니다. 어제 과방위 법안소위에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를 위한 방통위법 개정안이 처리가 됐습니다. 올드미디어인 지상파 방송부터 홈쇼핑, OTT까지 방송 미디어 정책 전반을 관장하는 새로운 정부 조직의 탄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5인 상임위원 체제를 상임위원과 비상임위원 체제로 개편을 하고 민원사주 논란을 일으켰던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위원장직을 정무직 공무원 신분으로 전환을 해서 각 위원회의 공공성과 책임성을 더 강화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진숙 위원장은 현재 방송통신위원회에 유료방송 관리 권한이 추가되는 정도에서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법안 하나도 그렇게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는 수준으로 기관장 역할을 하겠다고 나서니 세간의 웃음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 법안의 부칙 제3조 법 시행 전에 임명된 위원은 법 시행일에 임기가 만료된 것으로 본다라는 조항만 읽고 이것을 이진숙 축출법이라고 발상을 떠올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죽하면 이진숙 위원장의 기자회견을 본 국민께서 앞으로 빵 못 사 먹을까 봐 이러느냐라고 말씀까지 하십니다. 아침에 집에서 나오실 때 거울을 좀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언론은 정부 조직 개편안에 대해서 민주당이 비판한 부처들이 개편 대상이 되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옳은 지적입니다. 비판을 받을 만큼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개편의 대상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일부 정부 부처나 기관에서 아쉬움을 표하는 일이 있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개편을 단행하는 정부도 개편의 대상이 된 조직도 관련 법안을 심의하는 국회도 모두 국민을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개편안의 각론을 잘 마련하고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민주당 또한 힘을 보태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병.